아니, 지금 둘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영국의 고급 주택. 여기 결혼을 며칠 앞둔 유능한 여성 변호사가 있습니다. 약혼자의 집에 방문한 그녀는 무언가를 보고 큰 충격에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마는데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뭉클입니다. 저희 채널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과 신청자의 실제 사연을 제보받아 실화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엘리자베스라고 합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엘리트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외할아버지부터 엄마까지 모두 변호사 집안이죠. 그래서 저도 당연히 어릴 때부터 꿈이 변호사였어요. 제 꿈을 이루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했죠. 하지만 그 뒤에는 저희 엄마의 큰 영향이 있었답니다. 엄마는 로펌 대표 변호사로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그런데 아빠는 조금 다르셨죠. 저희 부모님은 대학 시절 풋풋한 사랑을 나누던 커플이었어요. 엄마는 유명한 변호사 집안의 딸이었고 아빠는 평범한 집안의 아들이었죠. 외할아버지는 그런 아빠가 엄마와 결혼하는 것을 반대했어요. 졸업 후 아빠는 사업을 시작했지만 초반에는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어요. 하지만 아빠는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셨죠. 아빠는 외할아버지를 찾아가 엄마를 정말 사랑한다고, 자신이 비록 변호사는 아니지만 사업으로 성공해서 엄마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외할아버지는 아빠의 말을 듣지 않으셨어요. 아빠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같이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구상하며 외할아버지를 찾아갔죠. 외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사업 계획을 보여주며 한 번만 봐달라고 부탁했어요. 어느 날 아빠는 외할아버지의 집 앞에 트럭 한 대를 세워놓고 기다렸어요. 그 안에는 다양한 물품과 서류가 가득했죠. 아빠는 최근에 시작한 자선 사업을 소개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기부 물품을 모으고 직접 배달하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외할아버지는 놀라셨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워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빠는 자선 사업에 몰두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기 시작했어요. 외할아버지는 점점 아빠의 진심과 노력을 보게 되었고 결국 마음을 열게 되었어요. 아빠가 다른 사람을 위해 노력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며 아빠를 믿어보기로 하셨다고 했죠. 그렇게 부모님은 어렵게 결혼할 수 있었고 그 사랑의 결실이 바로 저예요. 결혼 초반 신혼 시절에 부모님은 정말 행복하셨다고 했어요. 아빠는 사업을 잘 해보려고 열심히 노력했고 엄마는 로펌에서 일하며 나날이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엄마가 로펌의 대표가 되고 점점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자 상황은 달라졌어요. 아빠는 엄마에게 오늘도 늦게 들어오냐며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엄마는 피곤한 얼굴로 오늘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늦을 거라고 대답했죠. 아빠는 사업에서 실패를 맛보고 점점 무기력해졌어요.
엄마가 돈을 더 많이 벌자 아빠는 자신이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로라, 이제 내가 뭘 더 할 필요가 있을까? 당신이 이렇게 잘 버는데. 아빠는 친구들과 만나서 놀러 다니며 돈을 흥청망청 썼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아빠의 무책임한 태도는 더 심해졌습니다. 엄마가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면 아빠는 술에 취해 있거나 친구들과 늦게까지 놀고 있었죠. 처음엔 저도 아빠와 아주 사이가 가까웠지만 점점 아빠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며 미워지기 시작했어요. 잠도 못 자고 일하는 엄마가 너무 안쓰러웠죠. 어느 날 밤 자고 있는데 엄마와 아빠가 싸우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한 번도 큰 소리를 내지 않고 늘 참으셨던 엄마였는데 그날은 달랐어요. 들어보니 아빠가 젊은 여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을 엄마가 아신 거였어요. 엄마는 소리를 지르며 울었고 저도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방에서 조용히 이불을 둘러쓰고 자는 척을 했어요. 엄마는 아빠에게 분노와 실망을 느끼며 물었어요. 아빠는 처음에는 부인했지만 결국 사실을 인정했죠. 아빠는 후회하는 듯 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거죠. 엄마는 저를 생각해서 참고 살려고 했지만 아빠는 점점 더 술에 의지하며 엄마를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리고는 점점 엄마를 의심하기 시작하셨어요. 엄마가 늦게 퇴근하는 날이면 어디서 뭐 했는지 꼬치꼬치 물으시면서 갈수록 엄마에 대한 집착이 심해졌어요. 엄마는 그런 아빠의 의심과 스토킹에 질려버렸죠. 어느 날 밤 엄마가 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자 아빠는 술에 취해 소리쳤어요. 엄마는 아빠의 비난에 지쳐 결국 결단을 내리셨죠. 처음에는 아빠가 이혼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엄마에게 상당한 액수의 위자료를 요구했어요. 엄마는 한시라도 더 아빠와 함께 있고 싶지 않다며 순순히 그 돈을 주고 이혼을 하셨어요. 그날 이후 엄마는 저에게 절대 부모가 반대하는 결혼은 하지 말라며 조언을 해주었어요. 엘리자베스, 남자는 믿을 게 못 돼. 넌 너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해. 엄마의 그 말을 듣고 저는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리고 제가 엄마를 지켜줘야겠다고 결심했죠. 그날 이후 저는 동네 남자친구들과도 멀리하며 공부에 전념했습니다. 그래, 난 엄마처럼 성공할 거야. 저는 열심히 공부했고 결국 변호사가 되었어요. 부모님의 이혼과 아버지의 배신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그 경험은 저를 강하게 만들었어요. 남자에 대한 신뢰를 갖지 않게 된 이유가 되었죠. 엄마는 저를 위해 최선을 다해줬고 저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렇게 저는 로펌에서도 엄마의 딸로서가 아닌 실력으로 인정받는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남겨준 유산과 엄마의 능력으로도 저희 집은 풍족했기에 저는 인권 변호사로 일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돈보다는 사람을 돕는 일이 더 보람 있더라고요. 그렇게 돈이 아닌 사람의 권리를 지키는 일에 보람을 느끼며 하루하루 살고 있었죠. 하지만 아빠의 배신과 그로 인한 상처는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어요. 어느 날 엄마가 사정이 딱한 외국인 근로자의 변호를 맡아달라고 부탁했을 때 저는 조금 망설였어요. 외국인 근로자라니 언어 장벽도 있을 테고 복잡한 사건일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엄마의 부탁이라 거절할 수 없었어요. 엄마는 항상 저를 위해 힘써주셨고 이번에는 제가 도울 차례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공장으로 향했어요. 공장에 도착하니 예상대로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시끄러운 기계 소리와 공장 특유의 냄새가 가득했죠. 근로자를 만나기 위해 사무실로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성민 씨를 처음 만났어요. 그는 한국인으로 공장에서 용접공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도움을 요청한 근로자가 영어를 하지 못해서 성민 씨가 대신 통역을 해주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베스입니다. 당신의 변호를 맡게 되었어요. 제가 영어로 인사하자 성민 씨가 한국어로 통역을 해주었어요. 근로자는 동남아 출신이었고 이름은 반타이였어요. 반타이는 부당하게 임금을 받지 못하고 있었고 공장주는 그의 상황을 악용하고 있었어요. 성민 씨가 설명을 도와주면서 저는 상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어요. 공장주는 근로자들에게 적절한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명백한 법률 위반입니다. 제가 설명하자 성민 씨는 반타이에게 그것을 전해주었어요. 성민 씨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장주가 부당하게 임금을 착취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근로자를 돕기로 결심했죠. 그 후로 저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자주 공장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반타이와 성민 씨가 저의 사무실로 오기도 했죠. 그렇게 자주 만나면서 성민 씨와 친해지게 되었어요. 그는 항상 성실하고 친절한 태도로 저를 도와줬고 이야기도 잘 통했어요. 그렇게 사건은 잘 해결되었고 공장주는 결국 부당하게 취한 임금을 지불하겠다고 연락해 왔어요. 그렇게 모든 일이 해결되고 반타이가 저에게 돈을 지불했지만 저는 받지 않았어요. 변호사로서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람을 느꼈거든요. 그런데 며칠 뒤 성민 씨가 식사를 사겠다며 연락이 오더라고요. 변호사님, 사건을 잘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으시다면 제가 식사를 대접하고 싶습니다. 성민 씨는 감사의 표시로 식사를 사겠다고 했어요. 처음엔 거절했지만 알고 보니 반타이 씨는 제게 보답을 하려고 했으나 고향의 식구들이 힘들게 살고 있어 재정적으로 빠듯한 상황이라 같은 동료로서 성민 씨가 반타이 씨 대신 제게 고마움의 표시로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한 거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성민 씨는 자신이 한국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공장에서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줬어요.
그 이후로 우리는 가끔 만나서 식사를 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저는 부모님 이혼으로 업무 외에는 이성적인 감정을 가지고 남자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어요. 그 흔한 연애 한 번 하지 않았죠. 어릴 때 아빠와 대화했던 적 말고 이렇게 남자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그에 대한 호기심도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성민 씨와는 관심사가 비슷해서 대화 자체가 너무 즐거웠어요. 하루를 보내며 겪었던 별것 아닌 사소한 일에도 서로 미소 지으며 공감해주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죠. 그렇게 우리 사이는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그와 대화를 하며 알아갈수록 저는 성민 씨의 성실함과 친절함에 감동했지만 아빠의 배신 기억이 떠올라서 마음을 열지 못했어요. 그날 저녁 성민 씨와 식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노숙자에게 금품을 갈취당할 뻔했는데 저 혼자 보냈던 게 걱정이 돼서 따라온 성민 씨 덕분에 큰일을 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남자와 있는 모습을 퇴근하시던 엄마가 보게 되었고 엄마는 남자는 믿을 게 못 된다며 저에게 성민 씨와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셨죠. 동양인이며 공장에서 일하는 남자라는 이유로 엄마는 더욱 보잘것이 없다며 너희 아빠도 그랬다고 하시면서 분명 나중에 배신할 거라고 성민 씨와의 교제를 반대하셨어요. 엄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기에 그날 이후 저는 성민 씨에 대한 제 마음을 접고 따로 연락하지도 않고 그에게 오는 연락도 받지 않았어요. 그렇게 점점 그를 잊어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같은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친한 변호사가 사교 모임에 초대되었다며 같이 가자고 해서 가게 되었어요. 솔직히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하도 부탁을 해서 그냥 따라갔죠. 그런데 거기서 한 남자가 저에게 접근했어요. 이름은 제임스였고 직업은 의사에다 잘생긴 외모까지 갖춘 그와 대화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친해졌죠. 다음날 같은 사무실의 변호사가 제임스와 함께 점심을 먹자고 해서 나갔어요. 셋이 함께 식사를 마칠 무렵 친구 변호사가 자리를 비우자 제임스는 제게 연락처를 주더라고요. 그 뒤로 제임스의 끝없는 구애 끝에 결국 우리는 사귀게 되었죠. 제임스는 저에게 정말 잘했고 자상한 남자였지만 이상하게도 그와 함께 있을 때마다 행복하지 않았어요. 자꾸만 성민 씨가 생각났거든요. 제임스와 데이트를 하며 밥을 먹어도 영화관에 가도 언제나 성민 씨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제임스는 항상 시간에 늦었고 함께 있을 때에도 전화가 오면 나가서 받곤 했어요. 처음에는 바쁜 의사라서 그렇다고 생각했죠. 병원에서 급한 일이 생겼다며 데이트 도중에 사라지는 일도 잦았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혼자 남겨져서 외로운 기분이 들었어요. 어느 날 저녁 제임스에게 저녁을 같이 먹자고 병원에 연락했는데 연락이 되질 않았어요. 약혼자와 함께 집을 알아보기 위해 미리 말하고 퇴근했다고 간호사가 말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했죠. 느낌이 이상해서 곧바로 제임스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요. 집에 도착하니 현관문이 열려 있었어요. 제임스 집에 있어요?
제가 문을 두드리며 물었지만 아무 대답도 없었죠. 발소리를 따라 거실로 가보니 제임스가 제 친구인 변호사와 함께 있었어요. 그들은 너무 놀라서 말도 못하고 있었죠. 이게 무슨 일이에요? 설마 두 사람? 알고 보니 변호사 친구는 제임스에게 마음이 있었지만 제임스가 자신에게 마음을 주지 않자 저를 이용해 시험해본 거더라고요. 제임스는 병원에서도 여러 간호사들에게 찝적대는 소문난 바람둥이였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죠. 변호사 친구는 제임스가 자신을 선택할 줄 알았다고 말하며 울먹였어요. 또 한 번 남자에게 배신을 당한 저는 이제 남자는 믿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주변에 이미 결혼한다고 말해놓았고 엄마도 로펌에서 위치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섣불리 파혼한다고 말할 수 없었어요. 솔직히 제임스는 남들 보기에 조건도 좋았고 다른 남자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쇼윈도 부부처럼 결혼하려고 했죠. 하지만 제 마음은 생각 같지 않더라고요. 너무 속상해서 혼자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게 되었어요. 그때 성민 씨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걸었던 길을 걸으며 성민 씨와 같이 다녔던 거리를 걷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익숙한 얼굴이 제게 다가오는 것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알고 보니 술집에서 제가 혼자 술을 마시고 있는 것을 본 반타이가 성민 씨에게 연락을 한 거더라고요. 성민 씨는 걱정스런 눈으로 저를 바라봤고 저는 산책 중이라며 얼버무리고 그 자리를 피하려 했죠. 그를 보자 반가움과 동시에 심장이 뛰면서 이상한 감정이 솟구쳤습니다. 저는 이런 제 마음이 들킬까봐 자리를 피하려고 했는데 성민 씨가 제 팔을 잡으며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냥 가는 거냐며 같이 산책이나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무슨 정신이었는지 몰라도 저는 그럼 산책 말고 술 한잔 하자고 해버렸죠. 그와 술을 마시며 저는 제 마음을 털어놓았어요. 저는 어차피 한번 보고 말 거니까 뭐 어때 하는 생각으로 그에게 모든 걸 다 말하게 되었어요. 제임스와의 관계에서 느꼈던 불행과 불안함, 그리고 변호사 친구의 배신에 대해 이야기했죠. 약혼자가 친한 친구와 바람을 피웠고 그 친구는 저를 이용한 거라고요. 성민 씨는 제 선택을 존중하며 사랑 없는 결혼은 하지 말라고 조언해줬어요. 조건만 보고 만난 사람들은 결국은 다 불행하게 된다면서 결정은 제 몫이라며 제가 행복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제임스를 만나기로 했어요. 전날의 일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올랐지만 그와 마주 앉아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어요. 제임스는 전날 있었던 일에 대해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엘리자베스, 어제 일이 뭐가 문제였어? 그냥 친구와 있었던 것뿐이야. 그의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는 단호하게 제임스에게 결혼을 이어갈 수 없다고 말했어요. 제임스는 당황한 표정을 지으며 우리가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다고 했지만 저는 더 이상 그를 믿을 수 없었죠. 그래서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고 자리를 떠났어요. 그리고 바로 지금 생각나는 유일한 사람 그에게 찾아갔어요. 성민 씨는 멀리서 다가오는 저를 보고 한 걸음에 뛰어왔죠. 성민 씨, 너무 늦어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저는 용기를 내서 말했어요. 성민 씨도 저를 기다리고 있었다며 저에 대한 마음을 고백했죠. 사실 처음 저를 본 순간부터 심장이 요동쳤다고 했어요. 하지만 변호사인 저에 비해 본인은 가진 것도 없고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차마 마음을 고백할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성민 씨를 엄마에게 소개하기로 결심했어요. 엄마는 성민 씨를 보자마자 저번에 그 남자 아니냐며 화를 내셨죠. 엘리자베스, 너는 능력 있는 변호사야. 너가 뭐가 부족해서 공장에서 일하는 남자와 결혼하려고 하니? 엄마의 반대에 마음이 아팠지만 저는 성민 씨의 진심을 믿었어요. 엄마, 성민 씨는 성실하고 진실된 사람이에요. 아빠와는 달라요. 그날 이후 저는 엄마를 계속 설득했어요. 성민 씨는 엄마에게도 한결같은 모습을 보였어요. 엄마의 반대를 이겨내기 위해 진심으로 다가갔죠. 시간이 지나면서 엄마도 그의 진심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성민 씨는 엄마에게 편지까지 쓰며 저에 대한 진정한 마음을 전했어요. 그러던 중 사건이 터지게 되었어요. 헤어진 뒤 계속 제임스에게 연락이 왔었는데 제가 계속 무시했던 게 자존심이 상했는지 술이 잔뜩 취해서 우리 집으로 쳐들어왔더라고요. 제임스는 저를 보며 소리를 질렀고 말리시는 엄마에게까지 화를 내며 행패를 부렸어요. 점점 제임스의 행동을 감당할 수 없게 되자 저와 엄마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도 엄마에게 교제 허락을 받기 위해 온 성민 씨가 그 광경을 보게 되었고 저희 모녀에게 행패를 부리는 제임스를 멋지게 제압했어요. 엄마는 그 사건 이후 성민 씨에 대해 조금 너그러운 모습을 보이셨어요. 그렇게 몇 달이 흐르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결국 엄마도 저희의 결혼을 허락하셨어요. 성민 씨와의 결혼식은 소박했지만 진심이 담긴 축복으로 가득했어요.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해서 결혼식을 올렸죠. 엄마도 결국 성민 씨를 인정해 주셨고 우리를 축복해 주셨어요. 결혼식 날 성민 씨는 저를 평생 지켜주겠다고 약속했고 그런 그의 말에 저는 눈물이 났죠. 성민 씨는 여전히 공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고 저는 인권 변호사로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조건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서로 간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인생은 결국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제 자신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준 성민 씨에게 너무 감사해요. 저희는 다음 달에 한국에 가서 성민 씨의 동생을 만나기로 했어요.
결혼식 때도 집안 형편상 영국으로 오지 못했는데 이번에 한국에 방문해서 만날 생각을 하니 너무 기대돼요. 목소리만으로도 성민 씨처럼 따뜻한 사람 같더라고요. 제게 인생의 새로운 기준을 갖게 해준 한국인 성민 씨를 만나게 된 것은 정말 행운이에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사연자분에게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